입니다. 요한일서 3장 13절에서 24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등포에 있는 경찰서의 어떤 경관님은 자기 평생을 이게 이웃과 가난한 자들을 섬기는 일에 힘을 쏟았다고 합니다. 이게 거리의 노숙자들을 보면 그들을 돕고 그들이 이게 정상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길을 열려고 노력했고 그들이 주거 환경을 해결할 수 있도록 뭐 이게 고시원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알선해주는 뭐 이러한 일들을 수도 없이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고시원에서 이 불량자들을 받아주지 않고 알코올 중독자라고 받아주지 않으면 자기가 책임지고 함께 있겠다고 해서 그렇게 3개월 동안 동거동락하면서 그 삶을 도왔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방송을 통해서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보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는가 하는 것을 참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중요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것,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살인하는 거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오늘 사도 요한은 우리를 통해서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라. 사람들은 사랑을 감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본능적인 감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본능이 이끄는 대로 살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의 사랑은 본능이 아니라 배워야 할 감정이다라는 거죠. 오늘 어떤 것을 배워야 되는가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여기서 형제들은 그리스도인들을 말합니다. 세상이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들이 바라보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그리스도인들이 바라보는 것이 다릅니다. 바라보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행동하는 것도 다르다라는 거죠. 행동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가 이게 세상이 미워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하고 그리스도인들을 욕하는 것은 이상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삶을 살아가는가라는 거죠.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안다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사랑하는 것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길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함으로 인해서 그 영혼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게 되어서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고 생명의 길로 걸어가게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영혼의 구원을 얻게 되었다라는 말이죠. 사랑하지 아니하면 그 영혼을 구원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누군가를 전도하고 싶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사람을 미워하고는 그 사람을 전도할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을 사랑해야만이 그 사람을 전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안다라는 것은 내가 전도하는 이 마음이 이것이 생명을 옮기는 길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사랑하지 않는 것은 그 사람이 죽도록 내버려 두는 것과 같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다라고 말합니다. 살인하는 자다라는 말은 죽음에 내버려 두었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이런 거죠. 누군가가 이렇게 살인하는 것을 옆에서 봤습니다. 옆에서 보았는데 살인하는 것, 죽이는 것을 보았는데도 옆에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면 공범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공범이라. 같이 죽이는 것과 같다라는 거죠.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바로 그 죽음에 내버려 두는 것과 같기 때문에 그것은 바로 살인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굉장히 무서운 말이죠. 죽어가는 영혼들을 보고 내버려 두는 것, 미워하고 내버려 두는 것, 그것은 바로 영생이 그 안에 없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영생이 있는 사람들, 한마디로 그리스도인들은 당연히 죽어가는 영혼들을 바라보며 사랑하는 마음, 긍휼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주변을 바라보며 긍휼의 마음을 가지는가, 내가 그걸 안타까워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되는 거죠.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여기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 사랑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지 않느냐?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지 않느냐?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사랑을 가지는 것이 마땅하지 않느냐라는 거죠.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으로 우리에게, 우리를 통해서 세상으로 복을 흘러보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물을 주시는 이유는 세상으로 흘러보내기를 원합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사랑의 마음을 가지는 것은 세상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흘러보내도록 만드는, 한마디로 혈관 청소를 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혈관 청소를 하는 것과 같다. 그래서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사랑한다라는 것은 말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전해주었을 사도 요한은 그때 당시에 영지주의라는 그러한 이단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굉장히 혼란스러울 때였습니다. 영지주의는 육체의 것은 악한 것이고 영혼의 것은 거룩한 것이다. 그래서 영적인 것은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이 육체의 것은 철저하게 우리는 배격해야 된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가르쳤다라는 거죠. 그래서 육체의 것을 말하면 우리가 입으로 먹는 것이라든지 손으로 하는 것이라든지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라든지 뭐 음식이라든지 잠이라든지 이러한 것들, 심지어 이제 성욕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은 철저하게 우리가 절제하고 다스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게 다스려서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이 영지주의자들이 이 모든 것은 교회 안에서만 행하더라라는 것입니다. 밖에 나가면, 교회 밖에 나가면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서 살아가더라라는 거죠. 한마디로 교회 안에서와 교회 밖에서의 삶이 다르더라라는 것입니다. 주일날 성도와 평일날 성도가 다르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일날 성도와 평일날 성도가 다르면 되겠습니까? 주일날은 아주 거룩한데 그 평일이 되면 전혀 거룩함이 보이지 않고 악한 것들로 가득 차 있다면 그것은 문제가 있는 것이죠. 오늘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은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라고 말합니다. 내 행동으로 진실하게 나타날 때, 사랑을 나타낼 때, 다시 말하면 형제를 보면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형제를 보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그 죽어가는 영혼들을 안타깝게 여기며 그들을 사랑하며 나누며 이웃을 섬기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거하는 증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 담대함을 얻고 여러분, 누군가에게 꺼리낌이 있으면, 두려움이, 꺼리낌이 있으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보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군대에서 이제 휴가를 나오면, 뭐 요즘은 그러지 않겠지만 예전에는 그랬잖아요. 휴가를 나오면 이게 경찰들, 이게 군대 경찰들, 헌병들을 보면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혹시나 꼬투리를 잡지 않을까. 만약에 내가 휴가증을 가지고 때 복장도 단정하게 잘하고 그렇게 하면 이 헌병들을 만나도 꺼리낌이 없는 거죠. 그러나 혹여나 내가 이게 목장이 불량하거나 휴가증이 없거나 그러면은 두려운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것도 마찬가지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때 내가 이웃을 사랑하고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내 안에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실천하며 살아간다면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하나님도 그가 간구하는 기도의 소리를 들으신다라는 말이죠. 우리의 기도의 응답은 어디서부터 주어진다고 오늘 사도 요한은 말합니까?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할 때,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하는 것, 영혼을 살리는 것. 우리가 사랑하여 그의 영혼을 살리는 것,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계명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행하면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는 거죠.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여기서 전제는 사랑이 그 안에 있을 때라는 것입니다. 계명을 지키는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웃을 바라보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그때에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내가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 안에서 성령의 역사하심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역사하심이 일어나게 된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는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올 한 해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웃을 섬기고 내가 최선을 다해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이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내 주변의 이웃이 혹여나 궁핍하여 있지는 않는가? 혹여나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있지는 않는가? 내 주변의 이웃이 혹여나 아파하고 있지는 않는가? 내 주변의 이웃이 혹여나 뭔가 부족함이 없는가? 이러한 것들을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영혼의 안타까움을 가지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바라볼 때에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세상에 드러내도록 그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2026년도 여러분 모두 다가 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귀한 사랑의 마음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끊임없이 훈련하여서 이웃을 섬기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의 복을 가지고 세상을 사랑하며 나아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의 힘들어하는 궁핍함이 있는가를 돌아보고 그들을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바라보며 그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는 기도의 마음을 가지게 하시고 이것을 통해서 그들의 영혼이 살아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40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예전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러한 은혜를 받아서 날마다 풍성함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을 감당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는 기도의 소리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님의 말씀 듣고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